처음에 들어가서부터 좀 배워야 될 지식이 많죠.
음,
그러니까 내과에 대한 전문 지식도 다 알아야 되면서 응급의학과 환자들도 다 알아야 되고, 그러면서 외과 환자들도 올 수 있으니까 외과적인 수술 post-op이나 뭐 이런 것도 다 알아야 되고.
음, 음. <gasps> 진짜 이쁘다. 와, 진짜 이쁘다. 헐, 너무 귀여워. 우와, 귀여운 거 천지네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<laughs> 아, 오늘 어쨌든 이렇게 또 저번에 응급실 간호사를 만나서 찍었었는데 다음은 이렇게 <laughs> 응급 중환자실 간호사를 만나봤어요.
음.
그래서 오늘도 그 부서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. 그래서 지금 4년 차고 응급 중환자실이란 부서가 약간 좀 낯설기도 한데 어떤 부서인지 설명해 줄 수 있나요?
응급중환자실은 보통 응급실에서 중증 환자, 그러니까 중환자 치료를 받아야 되는 환자들이 1순위로 오게 되는 곳이고, 다른 중환자실도 많아요.
음,
뭐 내과 중환자실이나 심혈관계 중환자실, 뭐 외과 중환자실, 외상외과 중환자실 뭐 이런 데 많은데, 그 중에서도 뭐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거는 모든 과가 다 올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
음, 음.
네.
음. 오, 그러면 그 다른 내과나 뭐 이런 중환자실로 안 가고 왜 응급 중환자실로 가요?
음, 음. 음, 네, 저희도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왜 굳이 우리 쪽으로 굳이 밀고 들어오려는지 모르겠는데.
아니면 조금 더 응급한 사람이면 그 과로 가기보다 더 응급하면 가기도 하나요?
나라에서 뭐 응급중환자실 뭐 법이 있나 봐요.
음.
저 잘 모르겠는데, 그래서 중환자실 유지하려면 환자들을 빼고 받기를 많이 해야 되는 과여서, 그래서 환자들도 많이 오고, 그다음에 좀 정리가 됐다 싶으면 다른 중환자실로 옮기기도 하고, 그래서 응급하지만 짧고 뭐 중환자실 기간이 짧을 수 있을 만한 환자들이나 아니면 또 장기적으로 올 수 있는 환자들도 일단 저희 쪽으로 와서 일단 급한 처치 뭐 마무리하고, 그런 다음에 이제 다른 해당과 중환자실로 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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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어, 어.
네.
신기하네요. 아, 응급 중환자실이라는 부서가 되게 좀 특별한 것 같은데 그 부서의 장점이랑 단점을 말해주실 수 있나요?
장점. 장점은 없어요. 장점은 일단 많은 환자들을 보니까 다양한 질환을 볼 수 있고 다양한 케이스를 볼 수 있고 깊이 있게 아무래도 그 응급실에서 급한 처치를 하고 또 장기적으로 볼 수 있는 사람들도 우리가 케어할 수 있으니까 환자의 치료에 관해서 좀 깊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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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그게 또 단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.
그죠? 아무래도 많은 양을 배워야 되니까 처음에 들어가서부터 좀 배워야 될 지식이 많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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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만약에 내과면은 내과에 관해서만 전체적으로 다 배우면 되는데 저희는 뭐 내과에 대한 전문 지식도 다 알아야 되면서 또 응급의학과 쪽이다 보니까 또 응급의학과 환자들도 다 알아야 되고 그러면서 외과 환자들도 올 수 있으니까 외과적인 수술 post-op이나 뭐 이런 것도 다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IC 그 뭐지 NS 신경외과 쪽에도 신경외과 환자들도 많이 오고 신경과 환자들도 스트로크 오는 사람들도 많이 오고 결국 그 모든 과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고 깊이 있게 알아야 되니까 아무래도 처음에 들어오고 나서 많은 지식을 이제 습득하기 어렵기도 하죠.
음, 음, 음. <gasps> 와, 수술 OP까지 보내고, 와, 어, <gasps> 와, 어, 음, 음,
예.
신규 초반에 진짜 어렵겠네요.
그죠. 초반에는 좀 많이 예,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.
아, 어, 음. 그러면 지금 이제 3년 조금 넘게 일한 거잖아요.
예.
그럼 지금은 이제 좀 적응이 되나요?
예.
이제 좀 어느 정도?
이제는 적응했긴 했죠. 근데 적응 일적으로는 뭐 이제 어느 정도 다 이 케이스는 이렇게 하면 되고 이렇게 하면 되고 이런 프로토콜들이 이제 좀 다 생각이 나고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어떻게 하면 다 될지 뭐 어떻게 noti를 해야 될지 뭐 이런 것들도 다 어느 정도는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아직 모르는 게 많고 <laughs> 예.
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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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 음. 그러면 한 그 정도 뭔가 좀 출근할 때 안 불안하고 이러기 위해서는 한 몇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.
음,
적응 시간이.
언제쯤일까? 아직도 그런 것 같은데. <laughs> 그래도 한 2년, 아, 아니야. 2년 차도, 2년 차 때도 엄청 힘들었어.
2년?
많이 힘들었어.
와.
그러니까 1년 차 때는 진짜 내가 뭐가 중요한지 모르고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그런 시기고, 이제 2년 차는 뭔가 좀 아는데 깊이 있게 알지 못하니까 거기서 이뤄지는 실수들이나 잔잔바리 실수들이 좀 있기도 하고, 3년 차 때는 좀 더 깊이 있게 궁금증을 갖고 있는다면 뭐 그죠.
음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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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음, 음. 저는 사실 지금 병동에서 일하고 있는데 원티드가 원래 중환자실이었거든요.
음,
전임 간호를 하고 싶어서 중환자실에 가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중환자실에 가면 좀 확실히 병동이랑 다르게 전임 간호를 할 수 있는 것 같나요?
음, 음, 어, 음,
대소변도 치워주고 욕창부터 시작해서 그런 건 좀 다 하죠.
음, 음,
피딩 주고 이런 건 다 하죠.
아, 그죠. 피딩 주고 그 bathing하는 시간도 있어가지고 어 씻기는 날 해가지고 베드에서 노린스 샴푸, 노린스 body wash 뭐 이런 걸로 닦아주고 적셔서 닦아주고 베드에서 하고 그러고 예, 머리에서 발끝까지 하고 머리도 자주 감겨주고.
수건으로? <gasps> 다 머리부터 발끝까지? 그러면 이제 지금 신규 간호사들 위해서 이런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런 성격에 아니면 이런 특성을 가진 사람이 오면 좋을 것 같다.
음,
아니면 이런 사람은 좀 힘들 수도 있겠다. 예를 들면 저는 그 중환자실 가고 싶다 했는데 그때 이거 체위 변경하는 거 힘들 것 같다고 만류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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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 근데 그런 식으로 약간 좀 그런 게 있을까요?
맞아요. 100kg 넘는 사람들도 많이 오면 이제 약간 세네 명이 붙어가지고 포지션 체인지 해주고 막 이러니까.
와.
그래서 근데 체력보다는 아무래도 일단 일에 적응하는 게 더 우선이어서 일을 잘 적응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뭐 많이 배우고 싶다 아니면 뭐 빠릿빠릿한 사람 그런 사람들은 다 어디나 <laughs> 어디나 똑같고
어디나 똑같은? <laughs> 좀 다양한 걸 많이 깊이 있게 배우고 싶은 사람들이 가면 좋겠네요.
오고 싶은 사람들은 예, 오고 싶은 사람들은 많이 배우고 싶은 사람들 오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이제 3년 넘는 시간 동안 일을 하면서 엄청 힘들 때도 많았을 텐데 좀 이럴 때는 진짜 뿌듯했다. 좀 기억에 남는 순간이나 그런 게 딱 생각나는 그런 일이 있을까요?
음, 음, 솔직히 뿌듯한 건 없는 것 같아. 미안한데 뿌듯한 건 없어. <laughs> 오히려 안타까운 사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.
아, 진짜요? 그럼 안타까운 걸로.
안타까운 거, 안타까운 거. 그러니까 중환자실에 오는 경우가 이제 아무래도 병원 뭐 병동 가면은 퇴원하는 케이스가 더 많은데 여기는 오히려 사망률이 더 높은 곳이다 보니까 중환자실에 오면서 잘 되는 케이스보다는 안 좋은 케이스들을 좀 더 많이 보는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이 더 안타까운 것 같아요.
아,
그러니까 의식이 있고 대화도 다 하셨던 분이 결국엔 너무 안 좋아지셔가지고 돌아가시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
아, 아, 진짜요?
그래서
어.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어느 정도 좀 괜찮아지면 다른 중환자실로 간다 했잖아요. 그럼 또 그 사람이 온전히 또 회복되는 걸 보는 것도 어렵겠네요.
음, 그죠, 못 봐요. <laughs>
진짜. 그러니까 약간 뿌듯함이 좀 없겠다.
회복하는 걸 못 봐서.
결국 더 악화되면 거기 있을 망정 바로 보내버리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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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.
아니, 뿌듯한 거 하나 생각났다.
아, 뭐요?
아, 어떤 애기가 한 명 왔어요.
응. 어.
한 세네 살 정도 되는 애기?
어.
근데 이제 뇌수술까지 다 하고 어떻게 보면 stupor mental이라고 웨이도 안 되고 눈만 깜빡깜빡 뜨는 애인데 애가 엄청 마른 상태로 중환자실에 왔는데 이제 피딩을 아침, 점심, 저녁 야식까지 해가지고 400씩 먹는 거야.
어. 음. 음. 어.
<laughs> 그래가지고 살이 이제 찌더라고 애가. 그래가지고 어느새인가 이제 살이 쪄가지고 이제 다른 병원으로 전원 가고 막 이럴 때 좀 내가 그 환자를 보진 않았지만 이제 멀리서 이제 애 보면서 좀 아 그래 살쪄가 나가는구나.
대박. 어. 어. 아, 진짜. 살쪄서 나가네, 그래도. 그런 거 보면 진짜 완전 전인간호네요. 진짜 그런 모든 거를 간호하니까. 그죠?
그쵸.
오, 좋네요. 그러면 너무 그 부서에 대해서 잘 들었는데 이제 마무리로 응급 중환자실을 한마디로 어떤 맛이라고 표현하자면 어떤 맛인가요?
음, 맛이라고 한다면 넓고 깊은 맛? 네.
오, 왜요?
아무래도 많은 케이스들을 다 보니까 넓다라고 말하고 싶고 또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는 부서다 보니까 깊은 맛.
음, 좋네요. 응급중환자실 <laughs> 넓고 깊은 맛. 좋네요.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 저도 진짜 응급중환자실에 대해서 이렇게 깊이 있게 들어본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.
어,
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진짜 이 부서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또 중환자실에 대해서도 뭔가 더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끝!
끝.
끝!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아버지 정말 이 시간 이 부족한 영상을 통해서 신규 간호사 선생님들과 많은 그 간호 학생들이 또 간호사에 대해서 더 알게 하시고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또 그들에게 임하여질 수 있게 영상의 모든 시간 이끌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네.
어때요? 좀 기도하니까 괜찮아요?
엄청난 좀 비전을 갖고 이 일을 하는구나.
저 진짜 완전 그냥 진짜 신규 간호사들 돕고 싶어서 그냥 찍는 거예요. <laughs> 아무 이유 없어요.
어,
하느님이 그렇게 도와, 태국에서 영상 만들었던 것처럼 도와라는 마음을 주셔서 이렇게 이런 것도 사고 <laughs> 이렇게 사람들 만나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음.